자, 처음에 길이가 4만큼 오른쪽으로 갔어, 얘들아. 맞지? 4만큼 오른쪽으로 갔다. 그 다음에 여기에 길이는 얼마냐면은 4분의 3을 곱해야 돼. 여기에 있는 길이에다가 4분의 3을 곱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다시 4분의 3을 또 곱해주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4분의 9가 될 거고, 그지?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갔는데 이만큼의 길이는 다시 4분의 3을 한 번 더 곱해야 되니까 16분의 27이겠다. 그지? 4분의 3씩 계속 곱해가는 거야. 자, x좌표를 한번 볼게, 얘들아. x좌표. 자, x좌표는 처음에 4만큼 오른쪽으로 갔어, 얘들아. 그지? 4만큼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얼만큼 가는지를 봐야 돼. 왼쪽으로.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쭉 내려주면은 2대 1대 루트 3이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얘가 3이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얼마가 돼? 2분의 3이 되는 거야. 2분의 3. 맞지? 2대 1대 루트 3이니까. 그래서 2분의 3만큼 뒤로 갔어. 얘들아. 이해돼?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4분의 9만큼 또 이렇게 갔으니까 또 2대 1대 루트 3이어서 요거의 절반 8분의 9만큼 또 왼쪽으로 갔어요. 8분의 9. 그치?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얼만큼 또 앞으로 갔다? 16분의 27만큼 또 앞으로 갔어. 그치? 16분의 27. 이렇게. 얘들아, 너희도 새해 복 많이 받아. <laughs> 12월 31일이다, 야. 야. 2025년이 하루도 안 남았네. 자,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잘 봐. 어떤 느낌으로 봐줘야 되냐면, 얘가 삼각형 모양이잖아. 맞지? 삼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나를 잘 봐야 돼. 얘가 한 번 더하고 x좌표가 빠지고 빠지고 더하고 빠지고 빠지고 이렇게 3단계로 되어 있어. 3단계. 그래서 얘가 4분의 3을 더하고 2분의 3, 8분의 9를 빼주고 그 다음에 얘를 더했으니까 또 두 번이 빠질 거야. 이렇게. 그치? 근데 여기까지 구하려면 너무 귀찮아. 그래서 더하는 패턴 있죠. 이렇게 더하는 패턴에 대한 공비를 찾아주는 거야. 얘가 공비가 얼마냐면 4분의 아니다. 16분의 아닌가? 64분인가? 잠깐, 얘 얼마 곱해야지 얘 나와? 64분의 27인가? 이거겠지? 그죠? 그래서 64분의 27을 4에다 곱해주면 16분의 27이 되겠지, 그치? 이해되니? 그래서 64분의 27을 곱한 값이 돼요. 알겠지? 그럼 나머지 두 개도 봐봐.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이 여기다가 64분의 27을 곱한 게 얘네가 돼. 이 봐봐. 여기다가 64분의 27을 곱해준 값이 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궁금하면 구해볼까? 여기. 여기가 4분의 3만큼 곱했기 때문에 여기다 4분의 3을 곱해주잖아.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64분의 3, 81 이렇게 되거든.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또 2대 2대 1대 루트 3 하면은 여기에 절반이니까 128분의 81만큼 또 왼쪽으로 간 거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28분의 81이 되는지를 보자. 자, 그래서 여기다가 64분의 27 곱하면 얘 맞아? 맞지? 그지? 그래서 이게 세 단계로 되어 있는데, 너희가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게 좋아. 잠깐만. 좀 보기 편하게 색깔을 좀 다르게 해줄게. 너희는 굳이 안 바꿔도 돼. 자, 까만색은 까만색끼리 등비수열이고요. 64. 자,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도 일로 넘어갈 때 64분의 27이다. 이렇게. 그래서 까만 건 까만 것끼리 등비급수가 되는 거고, 파란 거는 파란 것끼리 등비급수가 되는 거고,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등비급수가 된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그래서 등비급수가 세 종류가 섞여 있는 거야. 이해되니? 근데 공비는 다 똑같아. 어차피 이게 줄어드는 패턴이 똑같이 4분의 3, 4분의 3, 4분의 3만큼씩 계속 곱해나가면서 길이가 짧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64분의 27이라고 하는 이 값이 결국은 공비가 됐을 때 나머지도 다 똑같은 공비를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된다? 이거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어차피 공비가 64분의 27이기 때문에 1-64분의 27분의 첫째 항 4. 그지? 4. 이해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로 1-64분의 27분의 첫째 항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이었고, 마찬가지로 세 번째가 1-64분의 27분의 첫째 항이 마이너스 8분의 9였어. 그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더해주면 답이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자, 계산 한번 해볼게. 64분의 빠지면 3, 7, 5, 3, 37. 64분의 37이고요. 그다음에 분자는 요거 세 개를 그냥 더하면 돼. 어차피 분모가 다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분자끼리 다 더해주면 돼. 그래서 4 빼기 2분의 3 빼기 8분의 9인데 계산하면 8분의 8, 4, 32 빼기 4, 3, 12 빼기 9, 21. 32에서 21 빠지면 11. 8분의 11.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분모랑 분자에다가 64를 곱해버리면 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37분의 8, 8에 64니까 88이 되겠다. 이게 x좌표의 극한값이야.